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장자가 말했죠. 물은 모든 것을 이기지만 그 누구와도 싸우지 않는다고. 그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열여섯의 나이로 해방을 맞이하시고 스물한 살에 육이오를 겪으시고 서른셋에 저를 낳으신 우리 아버지. 그 험한 세월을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일제강점기에 태어나셨습니다. 할아버지는 징용으로 끌려가셨고 할머니 혼자 다섯 남매를 키우셨다고 해요. 그때부터 아버지는 물처럼 사는 법을 배우셨나 봅니다. 큰 소리 한번 내지 않고 그저 주어진 상황을 받아들이면서 해방이 되고 나서도 삶은 녹록지 않았죠. 아버지는 새벽이면 신문을 돌리고 낮에는 공장에서 일하고 밤에는 야간 학교를 다니셨답니다. 그때 주변에서 많이들 놀렸다고 해요. 공부는 왜 하냐고, 그냥 돈이나 벌지. 하지만 아버지는 말없이 웃기만 하셨죠. 육이오가 터졌을 때의 이야기도 기억납니다. 아버지가 가끔 들려주셨어요. 피난길에 만난 한 노인이 배가 고파 쓰러졌는데 아버지가 가지고 있던 마지막 보리빵을 나눠주셨대요. 어머니는 그때도 아버지를 나무라셨죠. 우리도 굶고 있는데 왜 나눠주냐고. 그때 아버지가 하신 말씀이 아직도 귓가에 맴돕니다. 물은 흐르면서 내려가기만 하는 게 아니야. 구름이 되어 다시 내리기도 하는 법이지. 전쟁이 끝나고 아버지는 서울로 올라오셨습니다. 남대문 시장 귀퉁이에 조그만 과일 가게를 여셨죠. 그때부터 삼십 년 넘게 아버지는 그 자리를 지키셨습니다. 아버지의 과일 가게는 시장에서 특별한 곳이었습니다. 다른 가게들은 흥정을 하고 큰 소리가 오가는데 아버지의 가게만은 늘 조용했죠. 값을 깎으러 오는 손님도 없었어요. 아버지가 정해놓은 가격이 워낙 착했으니까요. 상한 과일은 절대 팔지 않으셨어요. 손님이 상한 과일을 골라가려 하면 차라리 새 것으로 바꿔주셨죠. 단골들은 아버지를 믿을 수 있는 과일 장수라고 불렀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 시장이 재개발된다는 소식이 들렸을 때였어요. 다들 보상금을 더 받으려고 법적 공방을 벌였지만 아버지는 그러지 않으셨죠. 오히려 옆가게 할머니의 보상 문제를 도와주셨어요. 홀로 되신 할머니가 서류 하나 못 쓴다고 하니까 아버지가 직접 관공서를 다니며 해결해 주셨죠.
그때 저는 대학생이었는데 아버지께 따졌던 기억이 납니다. 왜 우리 것도 제대로 못 받으면서 남 걱정을 하시냐고. 아버지는 그저 웃으시며 말씀하셨어요. 물은 낮은 곳으로 흐르는 법이야. 그게 자연의 이치란다. 내가 가진 게 적다고 불평하기보다 그만큼 더 낮은 곳으로 흘러갈 수 있다는 걸 감사하게 생각하렴. 아이엠에프가 터졌을 때 이야기는 더욱 마음을 울립니다. 옆 가게를 하시던 김 사장님이 빚을 갚지 못해 가게를 처분하게 되셨죠. 그분은 중학생 자녀가 둘이나 있었어요. 그때 아버지가 우리 가게와 바꾸자고 하셨습니다. 위치도 더 안 좋고 조건도 더 나빴지만 그렇게 하셨어요. 어머니는 처음으로 아버지께 큰 소리를 내셨죠. 평생 모아온 재산을 남주고 망하게 생겼다고. 하지만 아버지는 그저 조용히 말씀하셨어요. 김 사장은 자식이 둘이나 있잖아. 우리 아들은 이제 대학도 졸업했고 물이 흐르다 보면 결국 평평해지는 법이야. 그 후로 우리 집은 더 어려워졌어요. 하지만 아버지는 여전히 웃으셨죠. 오히려 김 사장님 이야기만 나오면 안타까워하셨어요. 그분은 가족이 있는데 하시면서. 세월이 흘러 이천 년대가 되었을 때의 일입니다. 제가 대기업에 들어가 승진을 위해 치열하게 경쟁하던 시절이었죠. 동료를 밟고 올라서기도 하고 때론 상사의 비위를 맞추기도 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가 제 회사에 찾아오셨어요. 점심을 같이 먹자고 하셨죠. 구내 식당에서 아버지는 제 모습을 가만히 지켜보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요즘 물이 아닌 것 같구나. 바위처럼 단단해져 있더라. 바위는 홀로 서 있어 보기엔 멋있지만 결국 비바람에 깎이고 마는 법이야. 하지만 물은 달라. 모든 것을 받아들이고 모든 것을 감싸 안지. 그때는 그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몰랐습니다. 오히려 세상 물정 모르는 아버지가 답답하기만 했죠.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그때 아버지는 제 미래를 걱정하고 계셨던 거예요. 실제로 그 후 회사에서 큰 시련이 닥쳤습니다. 제가 그토록 신뢰했던 상사가 저를 배신했고 승진은커녕 좌천될 위기에 처했죠. 그때 문득 아버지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물처럼 살라던 그 말씀이. 더 이상 싸우지 않기로 했습니다. 대신 묵묵히 제 일을 했어요. 신기하게도 그렇게 하니 주변 동료들이 하나둘 제 편이 되어 주었고 결국 그 위기를 벗어날 수 있었죠.
이천십 년 아버지가 편찮으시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병원에 뵈러 갔더니 아버지는 여전히 웃고 계시더군요. 걱정하지 말라고. 물처럼 살다 보면 모든 게 잘 될 거라고. 병원에 계시는 동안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매일같이 찾아오시는 손님들이 계셨어요. 삼십 년 전 아버지가 도와주셨던 김 사장님의 아들, 옆 가게 하시던 할머니의 손자, 심지어 과일 가게에서 알바로 일하던 학생들까지. 그제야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평생 물처럼 살아오신 이유를. 그것은 결코 나약함이 아닌 가장 위대한 강인함이었다는 것을. 아버지는 마지막까지도 물처럼 사셨습니다. 병실에서도 옆 환자들을 챙기시고 간호사들께 늘 감사하다고 하시고 돌아가시기 전날에도 저에게 이런 말씀을 남기셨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인생이 힘들다고 불평하지만 물은 결코 자신의 길이 험하다고 불평하지 않는다. 그저 흐를 뿐이지. 그게 자연의 이치란다. 아버지가 떠나시고 장례를 치르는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새로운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팔십 년대 초 시장에서 화재가 났을 때 아버지는 밤새 소방관들에게 과일을 나눠주셨답니다. 한여름 땡볕에서 고생하는 청소부 아저씨들께는 매일 아침 시원한 수박을 건네셨고요. 가게 앞에 쓰러진 노숙자를 발견하면 따뜻한 음식을 사주시고 버스비가 없어 발을 동동 구르는 학생이 있으면 조용히 버스비를 쥐어주셨답니다. 더 놀라운 사실은 따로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난 후 낡은 금고 하나를 발견했어요. 거기엔 삼십 년 동안 모아오신 영수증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고아원에 보낸 과일값 영수증, 독거노인 도시락값 영수증, 장학금 보낸 계좌이체 확인증. 우리 가족도 몰랐던 아버지의 또 다른 삶이 거기 있었습니다. 그제서야 깨달았습니다. 왜 우리 집이 늘 넉넉지 않았는지, 왜 아버지가 더 큰 가게로 옮기지 않으셨는지. 아버지에겐 늘 누군가를 위해 흘러가야 할 물이 필요했던 거죠. 한 장의 메모도 발견했습니다. 물은 스스로를 채우려 하지 않는다. 비워야만 다시 채워지는 법. 우리 아들은 이것을 언제쯤 알게 될까? 지금도 가끔 꿈에서 아버지를 뵙니다. 늘 그러셨던 것처럼 아무 말씀 없이 웃고 계시죠. 그 웃음 속에 담긴 깊은 뜻을 이제야 조금은 알 것 같습니다. 요즘은 제가 출근길에 지하철 개찰구 앞에서 교통카드를 놓고 당황하는 사람을 보면 조용히 제 카드를 빌려드립니다.
길에서 힘들어 보이는 택배기사님을 만나면 시원한 음료를 건네죠. 그럴 때마다 아버지의 미소가 떠오릅니다. 장자가 말했죠. 물은 모든 것을 이기지만 그 누구와도 싸우지 않는다고. 그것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닙니다. 인생을 대하는 가장 지혜로운 태도이자 가장 강인한 삶의 방식이었던 거죠. 세상은 점점 더 각박해지고 경쟁은 더욱 치열해집니다. 하지만 어쩌면 진정한 승리는 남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것이 아닌 나 자신의 욕심과 싸워 이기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부모님은 어떠셨나요? 혹시 저처럼 그때는 이해하지 못했던 부모님의 모습이 있으신가요? 이제야 깨닫는 그분들의 삶의 지혜가 있으신가요? 아버지의 마지막 유품 중에는 장자의 책 한 권이 있었습니다. 거기에 밑줄 그어진 구절이 있더군요. 최상의 선은 물과 같으니 물은 만물을 이롭게 하면서도 다투지 않는다. 이제야 이해합니다. 아버지가 평생 보여주신 것은 단순한 삶의 방식이 아닌 가장 위대한 인생의 진리였다는 것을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이 순간에도 물처럼 살아가고 계신 우리의 부모님들, 그리고 그분들에게서 배울 수 있는 인생의 지혜를, 그리고 우리도 조금씩 물처럼 살아가는 연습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